안녕하세요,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셀프 세차장에 가시면 차체 표면을 하얗게 눈처럼 덮고 있는 거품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스노우폼이라는 건데요. 이 스노우폼은 셀프 세차장에 있는 장비를 사용하거나 이처럼 개인용 폼 랜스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좀 더 나만의 개성을 찾고 싶거나 특색이 있는 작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색상이 가미된 컬러폼을 사용을 합니다. 형형색색의 컬러폼을 사용을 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일반적인 컬러폼들은 아무래도 비주얼적인 색상에 좀 더 초점이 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사용해 볼 제품은 기존에 세정력이 좋은 폼 샴푸로 많이 유명했던 에이디에서 매지폼 커스타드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많은 세차 매니아분들이 해외 직구를 통해서 많이 구매를 해왔었는데요. 이번에 정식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저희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들고 나와봤습니다. 자, 이게 본 패키지고요. 후면에 보시면 사용 방법이 폼랜스의 일 대 팔에서 일 대 십까지 비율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물 구백 밀리리터의 제품 커스타드 백 밀리리터를 희석을 할게요. 이렇게 물 구백 밀리리터에 커스타드 백 밀리리터. 굉장히 약간 이거 고추기름 같은 그런 <laughs> 고추기름이 <laughs> 떠오릅니다. 보십시오. 그리고 이 제품 원액이 튀거나 하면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시 반드시 이 점을 좀 참고하시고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고추기름 향 난다. <laughs> 아니 진짜 맞죠? 자, 요 희석될 때 어떻게 또 희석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거의 뭐 빨간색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에요. 이 뭐라고 표현하지? 진한 고추기름을 약간 탄 <laughs> 자, 이렇게 고압수 건에 고압수 총을 분리해 주시고, 자, 이렇게 만든 이제 커스타드, 커스타드 액을 제대로 장착이 됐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매지폼 커스타드 제품을 분사를 하고 대략 많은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아직까지 뭐 전면 유리를 비롯한 본네트 부분 또는 측면 부분에 많은 거품이 여전히 붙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일 리터 말아 놓은 게 아까워서 마지막까지 거품을 두껍게 뿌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 거품이 무거우면은 빨리 또 늘어나는 그런 또 경향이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 측면 유리의 거품이 다 내려서 말라질 때쯤에 헹궈 주시면 됩니다. 지금 헹굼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AD 매지폼 커스타드 제품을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한 탓일까요? 아, 색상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위에 부분에는 약간 누런 이런 느낌이고, 이게 거품이 타고 흘러내려서 밑에 응축되거나 제가 한쪽 면을 좀 집중적으로 많이 분사했을 때 그때 색깔이 확실하게 좀 노란 커스타드 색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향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달달한 그런 향이 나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또 커스타드 향이 확 날 줄 알았는데 커스타드 향이 나는 건 아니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 매지폼 세정력, 이 본연의 기능은 제가 다시 한번 써보면서도 제대로 느꼈습니다. 아주 세정력이 깔끔합니다. 역시 일반 중성보다는 알칼리성이 세정력에 엄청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폼질 또한 기본에 굉장히 충실하게 오랫동안 차체 표면에 흡착되어 있으면서 오염물들을 끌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저희가 새로운 신제품 나오면 재빨리 이렇게 한번 사용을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해본 AD 매지폼 커스타드 이 제품 무료나눔 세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 박스.